부활을 기다리는 우리에게 승리의 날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러 나오신 우리 마지막 우리 고난주간의 마지막에 우리 큰 은혜를 더하기 위하여 서로 축복하고 말씀 나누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얼굴 보시면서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한 주간 기도하면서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우리 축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참 끔찍한 십자가 형틀에 달려 돌아가셔서 금요일 날 저녁에 매장이 되어서 토요일을 무덤에서 지내시고 제3일 안식 후 첫날 주일 새벽에 부활하신 이런 기록들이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끔찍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왜 하필이면 십자가 형틀에서 그렇게 고난을 받고 돌아가셨는가? 오늘 아침에 세 장의 찬송을 우리가 모두 고백했는데 십자가에 대한 그런 고백의 찬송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이 십자가의 능력이라 이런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나누면서 정말 십자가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에게 인생을 살아가면서 역사되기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십자가는 로마의 사형틀이었습니다. 그것도 가장 잔혹한 사형수들에게만 사용하도록 제한된 도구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의 사형은 당시에 너무너무 끔찍해서 로마인들에게는 이 방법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만큼 이 십자가는 아주 못된 사람, 아주 끔찍한 죄를 범한 사람, 저 사람은 사회의 악이다, 도저히 둘 수 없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형시키는 형틀이 십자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로마 사람들은 자기네 그 모든 권력이나 자기네 명예를 생각해가지고 이 방법을 로마인들에게는 사용하지 않았다. 그 당시에 로마 시민권은 최고였으니까. 어떻게 이런 끔찍한 사형틀이 지금은 모든 교회의 종탑 위에 새겨져 있고 세워져 있고 모든 인류애를 실천하는 자선기관들의 상징이 됐고 세계 모든 여인들의 목에 드리워지는 가장 순결하고도 아름다운 장신구가 될 수 있었던 것일까요? 그것은 십자가 자체 때문이 아니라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것이죠.
예수님이 골고다에서 십자가 위에 달려 돌아가심으로써 인류 역사의 가장 잔혹한 도구를 가장 아름답고 순결한 도구로 바꿔놓으신 것입니다. 세상에 가장 악한 것, 세상에 쓸모없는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은 그것을 바꿔놓으신 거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진리이시기 때문에 그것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서 계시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막 일어났습니다. 참된 진리의 능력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서는 곳, 가는 곳, 전하는 곳, 입을 여는 곳, 행동하는 곳, 다녀가신 곳, 곳곳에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는 나타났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생명의 역사와 진리의 능력은 바로 십자가를 통해서 전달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능력이 곧 십자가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왜 십자가가 능력이 되는지를 오늘 본문에 몇 가지 바울이 지적한 것을 잠깐 생각하면서 십자가의 능력을 바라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니까 십자가는 구원을 이루기 때문이다. 구원을 이루기 때문이다. 18절 말씀에 보면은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그랬어요. 구원을 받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모든 인생은 오직 한 가지를 향하여 나가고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죽음의 길입니다. 따지고 보면 모든 인간은 다 죽음의 길을 다 지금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의 계곡 앞에 모든 인간은 육체의 죽음을 끝으로 영원한 지옥의 나라로 떨어지게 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이 죽음의 계곡 앞에 하나님께서 한 가지 새로운 길을 열어놓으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생명의 길입니다. 이 생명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십자가라고 하는 다리를 건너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의 길을 가기 위해서는 십자가라고 하는 다리를 건너지 않으면 갈 수가 없다는 거죠. 십자가의 다리를 건너갈 것인가 아니면은 그냥 죽음의 계곡으로 떨어져 버릴 것인가는 우리 인간이 스스로 선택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영원한 생명의 나라로 인도하는 하나님의 특별 은총의 도구였다. 그 말입니다.
아멘.
십자가를 붙드는 자에게는 그래서 영생이 보장될 뿐만 아니라 영생의 나라에서 누리게 될 것들을 이 세상에서 미리 누리면서 살게 된다는 거죠. 이것이 성경이 보여주는 약속이에요.
아멘. 아멘.
의와 희락과 평강을 누리며 사는 것입니다.
아멘.
십자가를 붙드는 자는 이 세상에 살면서도 영생의 나라 백성이 누리는 그 특권을 다 누리게 된다는 거죠.
아멘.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많은 혜택을 미리 맛보면서 이 땅에서 살게 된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은 영생의 나라 곧 천국을 미리 누리며 사는 분들이십니까?
아멘.
다행이에요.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
아멘.
만일에 그렇지 않다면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의 능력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
혹시 전에는 십자가 붙들었는데 지금은 그 감격과 기쁨이 없어졌습니까? 그렇다면 다시 십자가를 붙들고 구원의 감격을 회복하기 위해 간구하며 하나님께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아멘.
구원을 못 받은 것도 심각한 일이지만은 구원의 감격을 잃어버린 것도 심각한 것입니다. 구원의 문제를 이미 다 통과하신 분들이라고 하면은 구원받은 것으로 모든 것이 다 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주여.
이 부분에 대해서 오늘 바울 사도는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것도 중요하지만은 구원받은 이후에 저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구원받은 자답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
주여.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구원받은 자답게 살아라 이 말이죠. 구원받은 자답게 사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나라가 보장한 그 의와 평강과 희락이 삶 속에 있느냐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말씀의 원리를 가장 옳은 기준으로 붙들고 사는 모습이 바로 의로운 삶입니다.
아멘.
의는 옳은 삶입니다.
주여.
옳은 것은 언제나 말씀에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옳은 것은 언제나 말씀에 있어요.
아멘.
말씀의 원리대로 사는 것 때문에 참된 평강과 희락이 정말 우리의 삶 속에 있습니까? 아니면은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기쁨이 있고 희락이 있습니까? 거기에만.
주여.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14장 17절에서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그랬어요.
아멘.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도 먹는 것과 마시는 것에 가치를 두고 그것에만 기쁨을 누리고 산다고 하면은 매우 심각한 상태에 있다는 거죠. 육신의 삶에만 치우쳐 있다고 하면 심각하다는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다시 십자가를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를 붙잡아. 십자가를 붙드는 자에게는 영생의 복락이 주어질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 세상에서 누리고 맛보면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 주께 다 맡겨버리면 십자가의 그 능력이 언제나 내 삶 속에 기쁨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가고 계십니까? 예.
아멘.
예수 믿는 것은 놀라운 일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이해하지 못하는 놀라운 그 일이 나에게는 있다는 거죠. 이 놀라운 구원의 능력이 여러분 가운데 일어나시기를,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말씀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먼저는 놀라운 일, 십자가는 구원을 이루기 때문에 십자가의 능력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바울이 말씀하는 것은 십자가가 능력인 이유는 우리의 지혜의 근원이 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지혜의 근원이 된다.
아멘.
22절에서 24절을 말씀을 다시 보면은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오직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아멘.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예요.
아멘.
지혜는 여러분 지식과 다릅니다. 지식은 우리의 삶에 객관적인 정보와 현상들을 정리하는 능력이라고 하면은 지혜는 인생의 의미와 방향을 가르쳐주는 것이 바로 지혜인 것입니다.
주여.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지혜가 없는 사람은 박식할지는 모르나 삶의 능력은 나타나지가 않아요. 세상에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해가지고 아는 것이 많다고 해가지고 박식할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나 삶의 능력은 절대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머리로만 살기 때문에, 자기가 알고 있는 그 지식으로 살기 때문에.
삶의 능력은 인생의 방향을 제대로 설정하는 자에게 나타납니다. 아무리 능력이 있어도 방향을 잘못 설정하게 되면은 모든 것이 다 허사가 돼버려요.
주여.
그렇잖아요. 우리가 그런 실패적인 삶을 한두 번씩 다 경험해 봤어요. 중요한 것은 방향이에요. 방향. 분명히 하나님의 뜻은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나는 내가 아는 지식으로는 자꾸 이쪽으로 가는 거예요. 그 고집 때문에 우리가 자꾸 시간을 놓치고 기회를 놓치고 고생고생해서 돌아가는 사람들 많아요. 인생은 방향입니다. 중요한 것은 방향이에요. 인생의 방향은 어떻게 잡을 수 있을까요? 그럼 그 방향을, 그것은 지식이나 학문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인생을 만드신 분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인생을 만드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믿습니까, 여러분? 예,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끄는 방향대로 가면 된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드는 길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바울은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는 바로 우리 인생의 방향을 결정해 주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십자가는 능력의 십자가.
아멘.
십자가를 붙들고 그 십자가의 구원의 다리를 건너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인생의 방향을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아멘.
인생의 방향을 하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그래도 다 잘못됐을 때 고치고 고치고 여기 와 있지 않습니까?
아멘. 아멘.
예수 믿고 이렇게 좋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무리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이 자기네 지식을 구한다고 해도 그것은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 당시 이 헬라 사람들은 최고의 학문을 가진 사람, 지식을 가진 사람. 지금도 그리스 쪽에 가면은 이 흔적들이 그대로 남아가지고 남자들이 그냥 대낮에도 보면은 커피숍 같은데 카페 앞에 앉아가지고 일도 안 하고 맨날 통화하는 거예요. 뭐 서로 의논하고 뭐 토론한다고 앉아가지고 차 마시면서 자기네가 최고라 이거죠. 지식 가지고. 뭐 솔직한 말로 그게 밥 먹여줍니까? 그러니까 나라는 가난해지는 거죠. 자꾸 엉뚱한 짓을 하니까.
주여.
아무리 우리가 지식을 구해도 그것으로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해 주셔야 돼요. 십자가를 붙잡아야 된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혜의 능력을 구하는 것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을 만나야 돼요.
아멘.
그리스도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는 십자가의 다리를 건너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십자가. 그리고 십자가는 지혜를 주시는 능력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날마다 십자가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에 놀라운 지혜가 부어지게 될 것입니다. 삶의 방향을 가르쳐 주실 것입니다. 이 세상을 이기는 능력을 반드시 십자가를 통하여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십자가는 우리의 모든 방향을 이끌어 주신다. 그래서 십자가가 중요하다.
주여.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그 십자가라는 거죠. 끝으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는 십자가를 우리의 자랑으로 여기며 살아야 된다.
아멘.
더 좋게 말하면 이 십자가를 전해야 된다.
아멘.
29절 말씀에 읽지 못했습니다만 29절에 가서 보면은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아무 육체도 자랑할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은 오직 우리의 삶에 십자가만을 자랑해야 한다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십자가만이 나의 인생을 지혜롭게 하고 삶의 방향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인 것을, 또 하나님께서 십자가를 통해서 이것을 연결해 주시는 유일한 다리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으라는 거죠.
아멘.
그리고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를 내가 그대로 믿었다고 하면 이것을 자랑해라, 자랑해라. 나를 자랑할 것이 아니라 자랑할 것은 십자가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여기에 자랑한다고 하는 것은 보여주는 것이고 다른 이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아멘.
십자가를 알려서 십자가의 능력을 붙들고자 하는 자들에게는 이 놀라운 진리를 가르쳐주는 삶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삶이 된다는 거죠.
아멘.
오늘 아침에 우리 권사님 기도하셨습니다만 이 복음 전하는 것, 십자가를 그래서 전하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교회가 존재하는 이유가 이 십자가를 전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우리가 받은, 내가 구원받았으면 내가 이 놀라운 의와 평강과 화평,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을 누리고 내가 산다고 하면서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전하기 위해서 세워진 것이 바로 교회라는 거예요.
아멘.
교회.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를 자랑해야 돼요. 많이 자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멘.
우리는 십자가의 도를 전해야 됩니다.
아멘.
가장 절망하고 가장 탄식하는 백성들에게, 민족들에게 이걸 전해야 됩니다. 사실 중국 선교를 하다가 어떤 데는 마음이에요. 그 현장 가서 그 현지 사람들 만나가지고 복음 전하다 보면 처음에 만났을 때 얼마나 거짓말 잘하고 속이고요. 뭐 그냥 보지만 않으면 속이려고 그러고, 뭐 조금이라도 돈 받아가려고 그러고, 뭐 선물 받으려고 그러고, 뭐 아주 좀 이렇게 우리의 삶하고 좀 다른 거예요. 정말 세상 말로 정내미가 뚝뚝뚝 떨어져요. 그러나 주의 복음 때문에, 저들의 영혼에도 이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래서 마음을 바꾸게 되니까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가 제 마음에 너무너무 풍성히 넘치게 되더라고요. 복음이 아니면은 교제하기도 싫잖아요. 그러나 저들의 영혼도 구원받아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전해야 된다. 가장 절망하고 가장 탄식하는 백성들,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됩니다. 십자가를 장신구로 목에 거는 것으로 부족합니다. 십자가를 내 집 거실 중앙에 걸어 놓는 것으로 부족합니다. 십자가를 교회 앞에 딱 강대상에 붙여놓는 것으로 부족한 거예요. 십자가를 우리는 자랑하고 이 십자가를 전할 수 있어야 된다. 그때 십자가가 심겨진 인생이 새롭게 하나님 앞에서 돌아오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기록된 바 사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니라. 31절에 복음을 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십자가가 심겨진 가정과 그 사회, 하나님이 거룩한 생명의 자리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은혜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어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부활을 믿고 기다리는 우리 모두에게 이 십자가의 능력이 함께 하셔서 이제 남은 생애 동안 이 십자가의 능력으로 꼭 같이 승리하십시다. 오늘 아침에 우리가 마지막 찬송을 불렀죠. 십자가, 십자가. 144장 예수 나를 위하여 하고 오늘 불렀던 496장은 똑같은 곡입니다. 가사만 다를 뿐입니다. 그런데 크로스비가 만든 찬송시입니다. 두 가지가 다. 오늘 불렀던 496장은 바로 고린도전서 1장 18절을 배경으로 만든 그런 찬송입니다. 기독교의 본질은 십자가라고 하는 한 단어로 표현했습니다.
십자가는 근본적으로 사도들의 설교와 신약시대 교회 생활의 핵심이자 시금석이었다고 하는 것을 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바울은 십자가는 인류의 승리이며 능력, 모든 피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화해의 표시였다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에게 함께해야 된다. 십자가로 가까이 십자가의 능력을 힘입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십자가, 십자가 무한 영광일세.
아버지.
요단강을 건넌 후 무한 영광일세. 십자가만이 우리를 요단강을 건너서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다리가 된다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이 십자가를 튼튼히 붙잡고 있는 자들이기 때문에 우리는 능력 있게 이 시대를 이겨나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멘.
본문 18절을 다시 한번 고백해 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은 우리에게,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뭐요?
하나님의 능력이라.
능력이라. 하나님의 능력이라. 십자가의 능력. 우리가 내일 주일날은 이 십자가의 능력을 입은 우리들이 멋진 부활의 찬송을 부르면서 우리 주님 앞에 승리를 고백하는 그런 주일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무덤을 열고 승리. 그래서 이 주님은 이 십자가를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이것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모든 구원의 문을 열게 하기 위해서 주님은 그 괴롭고 아프고 제일 죄수들이, 최고의 악한 죄수들이 져야 할 그 십자가 형틀에 주님은 돌아가신 것입니다. 이 의미를 깊이 새기면서 늘 승리의 삶이 우리에게 나타나기를 바라고, 내일 부활절 정말 우리가 기쁨으로 우리의 몸과 마음과 물질과 정말 정성을 다해서 이 승리의 우리 부활의 주님을 찬송할 수 있는 그런 부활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